창세기 29장 2절로 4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앞에 화면 보시고 함께 합독하시죠. 합독합니다. 본즉, 네, 시작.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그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드디어 야곱이 하란 땅에 도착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제 아직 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한 것은 아니고 이제 거기서부터 물을 길러 오는 사람들이 당도할 만한 거리에 도착한 거죠. 대략 800km의 여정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이렇게 그 시대 그 하란 땅에 살아가는 유목민의 어떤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사실 이 기록이 지금 저희에게, 저희 읽는 우리에겐 별로 쓸데가 없습니다. 뭐 우물을 덮었다가 양떼에게 물 주고 뭐 이런 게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지만 요 창세기 원독자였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유목의 어떤 삶이 굉장히 큰 관심이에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서의 삶의 모습일 것이고 또 이것이 이들이 살아갈 출애굽 이후의 삶의 여정의 모습이기에 모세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기록했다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좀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1절에 있는 본즉이란 이 표현입니다. 우리말 본즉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그냥 눈으로 보다라는 의미만 담고 있는 말이 아니라 감탄사입니다. 왜 있네 라는 말로 굉장히 놀라운 뭔가 대단한 것을 발견하거나 드디어 무언가를 찾아냈을 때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보라, 우리나라 말로는 번역했지만 이 왜 있네 히브리어는 굉장히 큰 감탄사, 드디어, 마침내, 와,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런 표현으로 지금 야곱의 상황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야곱이 드디어 우물을 찾았어요. 야곱이 드디어 그 목적했던 하란 땅에 당도했다는 뜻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이 왜 있네, 이 본즉, 헬라어로 하면 야다, 뭐 이런 뜻으로 번역할 수 있는데 이 표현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인생이 사실 이런 야곱의 여정길과 비슷하죠. 인생은 언제나 초행길이시죠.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지만 아마 이 나이도 처음이실 거고, 그죠? 우리가 아무리 비슷하게 살아가고 늘 쳇바퀴 도는 것 같은 인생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도 오늘 우리 인생의 여정이 늘 두렵고 또 때로는 어렵고 무섭고 의구심이 들고 의심이 들고 염려가 드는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인생은 언제나 초행길이라는 거예요. 저도 제 나이를 처음 살고 오늘 아침에 이제 저희 큰아들이 교복 입고 처음 등교하셨습니다. 네, 뭐 그 아이도 그렇겠죠. 처음 가는 학교, 처음 밟는 땅, 처음 보는 선생님, 또 처음 만나는 친구들이 있죠. 또 이제 신학기가 시작되면 뭐 늘 다니던 학교에도 반이 바뀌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설레하기도 하지만 두려워하기도 하고 걱정도 꽤 하죠. 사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뭐, 그죠? 몇 반이셨어요? 기억나요? 어른 되면 아무것도 아닌데 애들 그것 때문에 막 근심하죠. 여자애들은 막 울기도 해요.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아직 저는 이해는 안 되지만 울기도 하고, 아니 학교가 바뀐 것도 아니고 그냥 반이 바뀌었는데 그 작년에 놀았던 친구들과 다른 반이 돼서 막 우는 친구 저 꽤 봤어요. 여학생들 중에. 예, 뭐 그 큰애는 졸업할 때 여자애들 하나가 이렇게 졸업식 하기 전에 선생님이 그동안 수고했어요 막 울더래요. 그런데 한 명, 두 명 울더니 나중엔 통곡을 하는데 남자애들은 서서 구경하고 여자애들은 이런 헤어짐에 울지도 않는 남자들을 정죄하고 말하면서 막 난리도 아니었다 하더라고요. 뭐 지금 저희에겐 그냥 뭐 웃고 지나갈 이야기고 또 아 그랬었지라는 추억일지 모르지만 그 아이들에겐 심각한 거죠. 처음 있는 일이니까요. 졸업? 유치원 졸업하고 틀리죠. 초등학교 졸업 우리가 뭐 초딩 초딩 막 이러고 <laughs> 놀리지만 걔들 나름대로 첫 졸업식이고 이젠 이 졸업이 뭔지 의미를 아는 처음이고 또 오늘 입학하겠죠. 뭔가 새로운 곳에 첫 발을 내딛는 인생은 언제나 처음입니다. 그래서 무섭고 두렵고 800km 긴 거리죠. 긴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인생의 여정이 끝나고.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어 외인네가 우리에게 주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믿음이 있어요. 주님의 때에 주님의 예비하심과 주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확신이에요. 이제 우물을 보며 이 단어를 이야기했다는 것은 야곱이 굉장히 목이 말랐다는 뜻입니다.
우물을 바라보며 왜 있네를 말하고 있어요. 우물이 있다. 목마른 거예요. 800여 킬로의 어떤 여정 가운데 뭐 얼마나 식수를 확보했겠습니까? 가는 길마다 여정마다 마실 물이 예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이 어디 가도 그런 걱정 안 하겠지만 돈 1,000원이면 어디서든 물 한 병 살 수 있지만 이 시대는 물 만나지 못하면 죽는 겁니다. 그런 길이 800여 킬로의 길이고 무엇보다 이들이 야곱이 머물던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의 어떤 여정과 다른 길을 갔죠. 베델을 들렸다 갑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가는 보통 아버지가 일러준 보통의 사람들이 지나가는 그 길로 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다른 길로 갔다는 뜻이죠. 그것이 우물의 의미예요. 그래서 그런 우물을 중간중간 만나지 못하면 야곱은 죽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죠. 물이 떨어져 갈 때 그 의구심, 위험한데, 그리고 물이 다 떨어졌을 때 극강의 공포. 그럼 그때 드디어 우물을 만났을 때마다 왜 있네를 외치는 거야. 우물이다, 우물이다. 그리고 없던 힘, 지쳐있던 그 몸에 새 힘이 시작되며 우물을 향해 뛰어가 물 한 잔을 마실 때의 그 기쁨. 풍요로운 지금 이해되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 인생엔 이 우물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800여 킬로의 그 긴 거리 중에 우물 만날 때마다 아마 야곱은 이 외인네를 외쳤을 것입니다. 주께서 오늘 또 나를 살려주신다. 목말라 죽지 아니하고 이 여정을 지나가게 하신다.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목마를 때도 있지만 견디게 하시고 이 과정을 넘어가게 하신다. 그것이 우물에 대한 외인네의 고백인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목마름이 있는 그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우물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것이 오늘 우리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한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믿음입니다. 또 두 번째 우물이 갖는 의미가 있다면 이정표예요. 이정표가 우물입니다. 우물을 만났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라는 확신이에요. 우물은 단순히 물만 마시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옳은 길로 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정표죠. 그리고 거기에 우물 곁에 어디로 가면 무슨 길이 있는지에 대한 표시와 무엇보다 거기엔 사람이 있어요. 마을이 있어요. 쉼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우물이 가진 이 의미는 우리 인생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인생을 가면서 중간중간 내가 오늘 맞게 살고 있나? 라는 두려움이 옵니다. 젊으면 젊을수록 그런 두려움이 있겠죠. 또 나이가 들면 드는 대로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맞게 하고 있나? 내가 오늘 잘 살고 있는 게 맞나? 옳은가? 내가 지금 걷는 그 길이 괜찮은가? 이런 어떤 불안감 앞에 우물은, 이 왜 힘내는 오늘 우리의 삶에 샬롬, 하나님의 평강을 주는 아주 중요한 이정표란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이 우물의 은혜가 지금 우리에게도 있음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안한 그때에 다시 하나님을 올려보십시오. 처음 걷는 듯한 두려움 앞에 다시 주님의 이 우물의 은혜가 내 안에 있음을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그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이 우물을 통한 아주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생명이자 이정표이자 감탄사인 우물, 생사의 기로라고 여겨졌던 그 우물을 내어주며 또 다른 우물을 예비하실 하나님을 신뢰한 이 믿음이 있는 이삭이라면 무엇이 그리 두려웠겠습니까? 도리어 그 우물로 인하여 내어줌이 패배한 것 같았으나 그 진 것 같은 그 삶을 통해 하나님 온전한 승리를 주셨죠. 그래서 오늘 그 아들 야곱에게도 이 우물의 은혜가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부모된 우리가 이 우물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내 자녀 또한 외인네를 외치며 자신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적당히 세상 간의 타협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길을 주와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때 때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물을 예비하시며 외인네의 감탄사를 나오게 하시는 여정을 먼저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의 첫 길, 두려운 길, 지금도 아마 걷고 있을 것입니다. 2025년 이런저런 시끄러움과 혼란이 있는 지금도, 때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믿어지지 않는 그때도 오늘 이 외인의 은혜를 주실 주님을, 이 우물의 은혜를 주실 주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욥이 이런 고백하죠. 욥기 23장 10절입니다. 너무 잘하는 말씀 함께 합독하시죠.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나의 길을 아시는 그분, 우리 이정표이시고 내가 어디로 가야 살 수 있는지를 아시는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이, 그 길 여정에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단련됨이 있다. 훈련이 있다. 때로는 그 우물의 텀이 보이지 않아. 텀이 길고 우물이 보이지 않아 힘든 그때에 오늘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역사하는 과정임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금, 의심이 없는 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정금 같은 자가 되십시오. 사실 오늘 우리의 인생의 불순물은 두 마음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가장 약한 때는 두 마음이 있는 때입니다. 오늘 나의 삶에 대한 의심이 한 스푼 더해지면 그 의심은 나를 무겁게 짓누르죠. 그러나 그 의심이 하나님을 볼 때, 외인네를 외칠 때, 우물의 은혜를 경험할 때 사라지죠.
이제는 그것이 길어져서 긴 시간 내 삶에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일 끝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완성하심을 신뢰함으로 정금과 같은 삶이 되셨으면 합니다. 반드시 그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큰 일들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물의 은혜를 주실 그 주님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